짠 여러분, 오늘은 이 제품 포바의 딥 클리어 필 패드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순백색의 깔끔한 디자인의 필 패드고요. 민감한 피부도 자극 없이 촉촉하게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묵은 각질, 노폐물 같은 거 말끔하게 제거해서 피부결도 매끈매끈하게 도와주는 그런 패드예요. 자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하바 필링 성분도 들어있고요. 그리고 에코세라마이드 성분으로 각질 제거부터 수분 충전까지 한 번에 가능한 제품인데요. 자, 패드를 이렇게 살펴보면 볼록볼록한 부분은 각질 제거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고 이 뒷부분은 수분 충전을 할 때 사용을 해주시면 좋아요. 페이스뿐만 아니라 바디까지 사용 가능하고요. 더워지는 여름에 다리나 무릎 같은데 각질 막 일어나는 거 신경 쓰이시잖아요. 그럴 때 사용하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. 제가 직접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. 막 필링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서 피부에 자극이 느껴진다거나 따갑다거나 이런 거는 없어요. 이렇게 얼굴만 닦아냈는데도 노폐물들이 막 묻어나옵니다. 이 뒷면으로는 에코세라마이드 성분이 있으니까 톡톡톡 두드려서 흡수시켜주며 보습력도 올려주세요. 이렇게요. 그럼 얼굴이 어, 매끈매끈해지는 그런 피부결이 느껴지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패드로 이런 팔꿈치라든지 그리고 이런 무릎 같은 데도 이렇게 각질을 한 번씩 제거를 해줍니다. 특히 얼굴만 쓰고 아직도 촉촉해서 좀 아까울 때는 이렇게 바디 쪽을 좀 같이 케어를 해주고 있어요. 매일매일. 그럼 데일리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일 각질 제거를 조금씩 순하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정말 좋은 거거든요. 이렇게 사용하시는 활용법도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!